살살 살아난다. 얼었던 것들이. 얼었네. 얼었어. 여기 지금 얼었는데 여기 지금 녹아야 돼. 여기도 얼었고. 일단 묶은 걸 풀어줘야 되겠다. 녹으려면은 풀어줘야 되겠다. 어제 비 오고 날씨가 한 이틀 되게 추웠더니 전부 다 이게 사놓은 거는 그나마 좀 덜한데 이 안 묶어 놓은 거 이거는 뭐 전부 지금 얼어갖고 지금 이 상태에서 뽑아갖고 만약에 절이면은 이게 배추가 다 물러갖고 못 먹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햇빛이 좀 들고 녹으면은 이제 그때 뽑아서 절이면 되는데 지금 좀 기다려야 되겠어요. 아이고 참. 배추 이런 배추는 굉장히 잘 됐는데, 아 이제 녹네. 예, 지금 이게 햇빛이 드니까 금방 녹네. 아까는 막 차가워갖고 이렇더만 이제 녹네.
다행이다. 아니, 어제 더 추워서 더 그런 거 아니야? 오늘이 최고로 춥더라고요.
예, 지금 파는 원래 추위에 강하니까 뭐 파는, 아따 이거 파가 잘 됐다.
이거 쪽파잖아요.
여기 예, 그렇죠. 쪽파. 그 김장할 때 써야 되니까 이제 해갖고 따듬어야지.
예, 예.
파도 잘 됐다.
아니 요 앉아가 햇빛 들어올 때 요 앉아가 따듬으면 되겠네.
파는 더 안 사도 되겠네. 그러니까.
조금 그 안에는 많아요.
이렇게 저를 해서.
얼어.
어, 이거 왜 또?
어차피 물 빠지는 거니까.
그리고 절로 들이면서.
응.
네.
좀 많이 넣으면 또
뭐 버려?
이거 생이 하나.
아, 그거.
그리고 이 물을 또 여기다 쫄고 여기다 여기다 해버리면 쭉 내려가요.
예.
그리고 이렇게 가끔 와서 이렇게 이렇게 좀 손질 좀 해줘야 돼. 응. 쭉 내려가.
<laughs> 내일 우리 해가지고 언제 먹겠나 저기.
나는 저거
우리가 동치미가 이게 썰려나.
파가 이게 많은 게 아니구나.
우리 아이들은 저기 저
난 파가 이게 이 많은 거 이걸 이랬더니.
이거 안 많아요.
암만해.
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 컨테이너를 하나씩 다듬어 놓는 대추
암
와.
이만큼 가져놨어.
파를 많이 넣어야 김치가 싱싱해.
맛있어요.
그렇죠. 파를 그러면 더 따듬어 놓은 걸 가져와 사와야 되겠다.
아, 이것만 해도 돼. 무슨 사와.
많이 너무 좋다며. 아, 어머니 참네.
아니
마늘 많이 넣으셔, 마늘.
야, 자네 이제 올해 이제 배추 다 이제 아작을 낸, 실제로 보면은 이게 내가 이게 좀 밑동을 좀 많이 그 잘라놨다. 이런 거는 사실 이게 굉장히 좋은 배추인데 이거는 김치해도 되는 긴데 이런 게 여 뭐 수두룩하다.
그거 좀 가져갈게요. 배칠게요.
그러니까 아니 보면 깨끗한 거 있어.
예.
주워 가갖고 내가 칼을 너무 여 위에 대뿐 거야.
그래도 깨끗해요. 이렇게 배추 먹을 때 좋을 거예요. 저거 배추 시래기가 더 부드러워요. 그 된장 시래기 오히려 이렇게 바닥에 두고 이래 하면 편한데 뜬다. 물이 많이.
아, 그것도 노하우라고, 에?
<laughs> 이래 드는 것보다.
또 이거 또 해가 또 신경 싸가.
했는데 못 먹고 저녁에 들고 온 거예요.
아니, 학교에서 아, 그, 예?
응. 아,
아, 그거 나도 팔아봤는데 그거.
<laughs> 바로 아이고 아깝구로.
너무 싸게 팔아가지고.
그렇죠.
예.
꽤 비싼 건데.
그거 너무 좋았는데.
예.
부터 얼른 좀 쳐놔야
예, 배추 빨리 씻어야 이게 물이 빠지는.
거기 너무 장갑이 저기 짧다. 짧아. 노인네라고 노인네가 돼서 지저분하게 가고 가랜데.
<laughs> 아니에요. <laughs> 허리 아프실까봐.
문은 열어놨는데 그거 껐더라고. 그래서 내가 조금 방이 차더라고.
이러세요.
이걸로 밑에 아 잠깐 신문지 밑에 깔고.
코 닦으려고. <laughs> 빨리 어머니 코 닦아드려.
휴지 어디 갔나 휴지.
아따. 자, 한번 허리 한번 펴고 좀 10분간 쉬어.
휴식. 우리 여기는 보니까 일하고 하면 중간에 멈춘 사람이 없네.
10분간 쉬어. 진짜 10분간 쉬어 해야 되겠다.
이걸 먼저 빼줘.
이거를
뒤로 보내요. 뒤로 보내고 여기 위에 올려 보내고 노란 거 있지.
닦을까? 이거 끝에 그 닦을까?
어? 이거?
응. 잠깐만 이거 끝에 닦고.
노란 거 빼줘.